개보름. 잠들었죠? 집사 기다려. 개보름, 일로와. 개보름, 일로와. Good morning. <laughs> Good morning 아니야? 개보름 good morning 아니에요? 아야야.
너 큰언니랑 탈 때는 큰언니 안 불렀잖아. 왜 나 있으니까 불러? 그래? 그럼 달려야지, 언니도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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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을 못 잤어? 홈캠 보니까 잠을 안 자고 계속 돌아다녔어요. 졸릴 거야. 얼른 자, 보름이.
동생이 남겨준 치킨하고 비빔면 소식자.
비빔면 이름이에요, 이름. 소식자. 그래서 큰언니는 자기가 조금 먹어서 소식자가 아니고 <laughs> 그냥 이 비빔면 소식자를 먹었다. 큰언니는 조금만 먹진 않는다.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인사. 아유, 비빔면에서 잘해주는 인사를. 큰언니한테는 그렇게 안 해줄까?
인사해.
<laughs> 해주네.
인사해줬어? 일로 와. 다시 해. 다시. 옳지. 다시 인사. 인사.
인사하래, 인사.
손 안 씻었는데.
그럼 인사. 아, 인사를 더럽게 안 해주네.
<laughs> 허공에 오, 웬일이야?
진짜.
오늘 기분이가 좋으세요? 오늘 기분이가 좋으세요?
기분 좋은 애를 왜 건드려? 기분 좋은 애를 왜 건드려?
아, 물고 신났어. 진짜 너를 모르겠다.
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다, 너. 개보름. 그러니까 큰언니한테 인사는 해주지만 만지는 건 안 된다. 그래도 인사해준 게 어디야?
인사 다 또 해봐.
옛날에 인사도 안 해줬잖아. 인사해줘. 큰언니 인사.
개보름 간식 줄까?
간식에 인사해.
간식을 먹겠대. 어이구 좋아.
간식 있으면 안 물어. <laughs>
아이고 좋아. 아이. 아.
조금만 먹어.
개보름 손 줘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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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이제는 말 안 해도 그냥 오래 준다.
귀여워.
언제까지 주나 한번 해봐.
그래. 오.
<laughs> 이제 내가 하도 오래 이러니까 그냥 아예 오래 줘. 그리고 아예 올린 채로 먹어. 자꾸 주기 귀찮으니까. 보름아 손 줘. 보름아 손 줘야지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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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은데 겨우 줬죠. 하나 더 먹을까? 옳지.
귀여워.
손 줘. 손. 손. 손 줘.
내릴 때까지 기다려봐.
말랑말랑이.
보름아, 언니 얼굴 보고 줘야지.
개보름 언니 얼굴 봐야지. <laughs>
보름아, 얼굴 보고 줘.
아, 귀여워. 말랑말랑이. 알아서 얘 오래라는 시간 감각이 있나 봐. 자기만의 <laughs> 시간 감각이 있어.
이 정도 하면 주겠지 하고서 내려.
아, 아이고, 이뻐. 그만 먹자.
응, 큰언니도 이제 밥 먹어야 되니까. 그만 주다니?
큰언니가 이럴 리가 없는데. 인사. 어, 눈가리가. <laughs>
안 되겠다, 언니.
다 먹어서 안 되겠다.
손은 주나 봐봐, 손.
손?
간식 없으면 완전 꽝이야. 야, 보름아. 진짜 못됐다. 보름이, 넌 어쩜 그렇게 명확해? 간식이 있을 때와 없을 때 큰언니를 대하는 차이가. 그리고 너 큰언니가 만졌을 때 못 때렸으면 그냥 가야지. 끝까지 왜 한 대씩 꼭 때리고 가?
<laughs> 듣기 싫대.
아, 귀 나한테 더 집중하는 건가 혹시? 봐봐, 언니 귀를 내 방향으로 해놨잖아.
개보름 큰언니 싫어하면 야옹해. 좋아하면 아무 말도 하지 말고.
오, 좋아하는데. <laughs>
개보름 큰언니 좋아해?
큰언니 좋아하면 꼬리 쳐. 약해졌네. 큰언니 싫어하면 꼬리 움직여. 어머. 아, 귀여워.
양팔자가 상팔자네.
이름, 그니까.
누워만 있어도. <laughs> 누워만 있어도 귀엽고.
누워만 있어도 예뻐.
예쁘고 사랑스럽고.
부럽다, 개보름 인생.
잠만 자도 귀엽고.
그니까. 저 발 좀 봐. 아, 발도 귀여워. 저 요즘에 양치 살살 하잖아요. 그때 여러분들이 운동화 빠냐 그래가지고 제가 양치질을 굉장히 빠르고 강력하게 한다는 것을 알았거든요. 장난 아니게 부드러워졌죠? 감사합니다, 여러분.